안녕하십니까, 파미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제 제가 그 실수해서 저희 그 짧은 영어실력으로 인해서 제가 오해를 해서 그 방송을 어, 잘못 방송한 것을 그 정정하기 위한 방송입니다. 어찌됐든 묻지마 파이 브라우저 창에 파이펫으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그 사실은 그 파이펫 개발자하고 좀 전까지 이제 그 채팅, 어, 채팅으로 이제 계속 질문하고 대답하고 하다가, 어, 이 사람은 이제 그 뭐 자기 바쁘니까 자기 할 말만 확 하고 이제 후루룩 또 도망가는, 예, 그런 그 상황이 계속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장기적으로 이제 오랫동안 채팅을 못 하기 때문에 그 정확한 그 언어 소통이 힘들어요. 거기다가 이제 그, 그 사람은 이제 중국 사람에다가 이제 구글링을 해서, 저도 이제 구글링을 하죠. 그 사람은 구글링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구글링에다가 차, 구글링 창에다 대고 제가 이제 질문하면 이제 그 사람이 대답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 이제 의사소통을 계속해서 해 왔었는데, 어쨌든 제가 그 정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메인넷으로 넘어갈 때 그 맨 왼쪽 펫코인, 그 다음 밑에 활력치 있죠. 자, 어찌됐든 요 두 번째 활력치 요거만 mainnet으로 넘어갑니다. 펫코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펫들 있죠. 펫 이미지 영 세대 펫이 됐든 뭐, 뭐 쭉 일 세대, 이 세대 여러 가지 모든 펫하고 펫코인은 완전 초기화 됩니다. 제로로 되는 겁니다. 오로지 mainnet으로 넘어가서, 넘어가는 것은 요 활력치 요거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 세대 펫 이렇게 넘어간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제가 그 의사소통이 제대로 안 된 바람에 제가 오해를 하고 여기다가 방송을 올린 점, 어, 정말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전에 이제 채팅하면서도 제가 말을 했어요. 그 이제 조만간에 여기 그 파이펫 홈페이지가 여기죠. 음, 파이펫 점 미 치면은 여기 파이펫 홈페이지입니다. 조만간에 이제 홈페이지에다 이제 공지 뉴스가 또 올라올 겁니다. 요 파이펫 홈페이지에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제 기존에 요 vitality 있죠. 요 활력치, 요 활력치 숫자에 대한 그 보상, 그러니까 이제 그 보상에다가 추가해서 더 많은 보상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에 대한 그 공지가, 어, 조만간에 요 파이펫 홈페이지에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더 이상 이제 뭐 불필요한, 예, 불필요한 그런 이제 오해나 실수는 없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뭐 저기 영 세대 펫이 됐든 일 세대 펫이 됐든 펫코인이 됐든 이건 어차피 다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실질적인 그 금전적인 손해는 뭐 십 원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차피 다 없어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자, 어찌됐든 손에 익혀놓고 파이펫을 계속해서 해 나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오늘, 어, 추가로 이렇게 말씀드릴 것은 이제 그 엔에프티 있죠. 자, 이제 파이 엔에프티 점 아트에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는 이제 우리 엔에프티 세상이, 세상이 온다. 미래에는 이제 파이코인은 이제 할 사람들 다 했고, 이제 파이코인이 성공하면은 이제 그때는 또 우르르 몰려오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또 referral 또 구하기도 쉽고 그럴 거예요, 서로 간에. 그렇지만 이제 제가 중점적으로 파이펫도 마찬가지지만은 결국에는 요 엔에프티, 이제 여기 파이, 파이체인 인터내셔널 그룹의 이제 파이체인몰, 그 다음에 이제 파이펫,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나온 앱이 파이 엔에프티 점 아트죠. 요즘에 이제 아시다시피 파이투, 파이투데이 그 아트, 그 페스티벌 축제 하시는 거 아시죠? 거기다 이제 엔에프티. 자, 오늘은 간단하게 엔에프티가 뭔지, 이 파이 엔에프티는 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어, 간단하게 이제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파이코인, 뭐 비트코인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그 엔에프티가 아니고 그냥 에프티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일 파, 비트코인 한 개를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이 비트코인 한 개를 가지고 있죠. 이거는 이제 그 교환하면 똑같은 일 파이가 되죠. 저기 하나의 비트코인이 되죠. 액수도 똑같고요. 자, 그거는 이제, 어, 대체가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엔에프티는 이제 대체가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이미지 같은 거, 이런 거는 이제 물론 복사하면은 똑같은 걸 가지고 있지만, 그죠? 예를 들어 이제 요 사진이 있단 말이에요. 니콜라스 사진이 있으면 요걸 똑같이 복사해서 이제 가지고 있으면 뭐 수천 개, 수만 개가 순식간에 되지만, 그 이제 그 디지털 화폐 증명서죠. 토큰입니다. 토큰. 요 하나, 요 그림 하나 자체가 이제 토큰이 되는 겁니다. 코인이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대체 불가능해요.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디지털 그 이제 화폐 증명서라고 그러죠. 예, 딱 하나밖에 없는. 그것이 이제 엔에프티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파이펫을 이제 계속 키우면서 이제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계속 testnet으로 올라와 있는데 맨 밑에 그, 그 플러스 버튼 있죠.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한 번씩 해보세요. 근데 전 이게 지금 하다가 잘 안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빵빵빵 놓고 이렇게 놓고 여기까지 올라가요. 저는 이제 엔에프티를 자 일단은 제 얼굴로 해서 만들었어요. 이제 좀 이따 제 엔에프티를 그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카테고리 누르시고 아트 뭐 이거 아, 아, 아트 눌러도 되고 이제 예, 저기 버추얼 월드 눌러도 되고요. 프라이스는 이제 뭐 일파에 적어놓고 예를 들어서 이거 시리즈물이 아니죠. 이거 시리즈물인데 일단 시리즈물 아닌 걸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그 요 엔에프티에서 로열티라고 있죠. 여기 R O Y A L T I E S 요거 요거를 이제 오픈시나 이런 데 보면 이제 십 퍼센트까지 로열티가 이렇게 이제 그 정, 정할 수가 있었는데 저는 삼 퍼센트만 할게요. 이게 뭔 얘기냐면은 내가 최초로 이 내 엔에프티를 다른 사람이 사가잖아요. 그러면 그 사간 사람이 또 다른 사람한테 팔 경우에 만약에 백만 원 팔았다. 그러면 삼 퍼센트잖아요. 로열티가. 그 삼만 원은 제가 받는 거고 그 백만 원에 사간 사람이 그거를 일억에 팔았다. 그러면 그 판매된 일억에 대해서 삼 퍼센트, 삼백만 원이겠죠. 그죠? 맞나요? 일억이니까 예, 삼 퍼센트면 이제 삼백만 원 되겠네요. 요거를 제가 이제 로열티로 계속해서 받는 겁니다. 요거 설정을 높게 해주시면 좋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메일 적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create 누르면은 여기, 여기에 등록이 됩니다. 되는데 어, 지금은 이제 제가 등록해 보니까 뭐가 이제 저기 뭐가 이게 코인이 부족, 부족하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확인을 해 보겠지만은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나씩 그 선점하기 위해서는 하나씩 하나씩 배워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이제 일단 또 파이펫을 한번 다시 접속을 해 놓고, 음, 파이펫 다시 들어왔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엔에프티는 이제 저도 이게 엔에프티를 만들어 봤어요. 엔에프티가 뭐냐, 이 사진이 쭉 있죠. 이거 한 뭐 지금 열 몇 장인데, 이건 마찬가지로 제가 저기, 저기, 저는 그림을 못 그리기 때문에 그림판이나 이런 거 사용법도 모르고, 그래서 이제 미리 캔버스 디자인이라고 네이버에서 미리 캔버스 디자인. 자, 이거 미리 캔버스 디자인.
자, 네이버에서 이제 이거 미리 캔버스 디자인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검색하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그 이것저것 많아요. 많으니까 이제 거기다가 보면은 이제 이 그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 다 틀립니다. 자, 여기는 제 얼굴 나와 있고요. 자, 제 머리 왼쪽, 저 오른쪽 머리 위에 이제 조그만 파이코인 두 개 있죠. 자, 요 밑에 거는 세 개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 밑에 거는 이제 네 개, 다섯 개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오른쪽 볼따구에 하나 붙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면은 이 똑같은 엔에프티 같은데 이것도 이제 뭐 수천 장, 수만 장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다 하나하나 다 틀린, 틀린 그 엔에프티 이미지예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예를 들어서 오픈시에다 등록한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현재는 이게 엔에프티가 아닙니다. 이게 왜냐면 그냥 내 이미지 그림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자, 다시 파이 엔에프티 들어갈게요. 복사하죠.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맨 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엔에프티 누르죠. 여기서 이제 그 말 그대로 이건 collected 맨 위에 보시면은 왼쪽에 이건 내가 모은 거고, 두 번째 created 있죠. 요거는 이제 창작한다 이거예요. 요거 창작하면은 여기 이제 그 엔에프티가 등록이 되는 겁니다. 그죠? 맨 밑에 보시면 이제 publish 플러스 버튼, 요게 뭐냐면은 create 엔에프티죠. 그죠? 말 그대로 엔에프티를 여기서 이제 창조한다, 창작한다, 만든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것저것 다 입력하고 이제 다 맨 밑에 create 딱 누르면 자, 엔에프티가 등록이 되는 겁니다. 그게 엔에프티입니다. 그때부터 이 엔에프티가 등록이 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맨 밑에 네 번째 엔에프티 여기 누르면은 이제 자, draft, game, virtual, art, art, 그 다음에 이제 어카운트 누르고 엔에프티 누르면은 제가 지금 팔려고 내놓은 게 있거든요. Collected 있죠. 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게 똑같습니다. 이제 그 블록체인 그 엔에프티 자체가 이제 블록체인 기술하고 결합을 해서 맨 이거 이걸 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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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 이거, 이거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거의 그 최초로 만든 사람이 누구냐? 이거 딩 이공이공이 있죠. 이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럼 이걸 누가 샀느냐? 요거는 이제 제, 제, 이게 제, 제, 제 거죠. 콜렉션. 제가 모아서 제가 산 겁니다. 이게. 응? 이게 제가 산 거고요. 이게 이제 그 말 그대로 이제 디지털 그 화폐 증명이기 때문에 이게 어디로 이, 누가 어디에서 산 건지 요거까지 다 이게 가기 때문에 지금 요 그림에 대한 소유자는 이 사람, 저가, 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거는 이제 여기 아마 이제 지갑 주소, 지갑 주소에서 원래 이런 것까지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얼마에, 얼마에 파-, 판매가 됐는지. 여기, 여기 나왔죠. Circulate 해가지고. 여기 파이널 프라이스 삼십일 점 사 파이에 이제 제가 샀다는 얘기죠. 그죠? 음, 제가 삼십일 점 사 파이에 이제 소유권이 이쪽으로 이전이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요 엔에프티는 이제 제 것이, 제 것이라는 것은 이제 증명이 된 거죠. 그것이 이제 엔에프티입니다. 그죠? 예. 자, 어찌됐든 그 엔에프티 그 시장은 뭐 저 같은 사람도 이제 뭐 엔에프티 공부한 지 한 이틀, 삼 일밖에 안 돼요. 저, 저도 이제 공부 좀 해보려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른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파이코인 쪽에는 어, 아직 그 엔에프티 시장이 이건 다 틀립니다. 그냥 제 얼굴로 그냥 막 낙서장 같이. 음. 이게 다 틀린 엔에프티거든요. 다 똑같지만 틀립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만들어서 만들면 그게 엔에프티입니다. 어, 하나, 두 개. 자, 이런 식으로. 음. 이제 엔에프티 개념을 좀 잡고 말 그대로 이제 선점. 음, 이 선점에서 우리가 이제 어차피 파이코인을 이 채굴해서 파이코인 벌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죠? 하루에 뭐 노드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하루에 뭐 두 개, 두 개 채굴하기가 아주 빡빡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은 이제, 이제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돈을, 이 파이코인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이제 그 스스로 이렇게 개발하고 그 찾아야 됩니다. 그 찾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저 파이펫. 그래서 저는 이제 파이펫에 빠지면서 이제 그래서 이제 파이펫, 파이펫 이제 목숨 걸고 이제 파이펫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사람마다 이제 돈 벌, 돈을 이제 어차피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파이코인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립니다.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손해 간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죠? 어차피 파-, 펫코인 들고 있으나, 펫코인을 들고 있으나 아니면은 영 세대 펫 들고 있으나 똑같습니다. 그죠? 아우, 죄송합니다. 제 목이 <clears throat> 막판에 목이 좀 쉬어가지고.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